광주은행이 계좌 개설 과정에서 고객 실명 확인 의무를 위반해 500만원의 과태료를 부과받았습니다. 지난 14일 금융권에 따르면 금융감독원은 광주은행에 과태료 500만원의 기관 제재를 내리고 관련 직원 4명에게 총 360만원의 과태료를 부과했는데요. 이 중 2명에게는 각각 감봉 1개월과 견책 제재를 했습니다. 광주은행 모 지점 직원들은 정기예금 계좌 6건을 가족 대리인이 신청에 따라 개설해줬는데 이 중 한 건에 대해서는 가족관계 확인 서류를 요구하지 않았고 5건에 대해서는 발급일로부터 3개월이 지난 가족관계 확인 서류를 제출받고 계좌를 개설했습니다. 이는 금융실거래 및 비밀보장에 관한 법률과 자금 세탁 방지 및 공중협박자금 조달 금지에 관한 업무 규정 등 실지명의 및 고객 확인 의무를 위반한 것입니다. 금감원 관계자는 금융회사 등은 거래자의 실지명의를 확인한 후 계좌를 개설해야 한다며 또 대리인이 본인의 가족으로서 계좌 개설을 신청하는 경우 발급일로부터 3개월이 경과하지 않은 가족관계 확인 서류를 징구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.